BHI, 두산에너빌리티, SNT에너지, APR, 다날, 코어라인소프트, 한화솔루션 축하드립니다. 다음 삼양식품, 해외에서 불닭 라면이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다. 역시 영업이익이 크게 호실적을 보여주면서 sell on 없이, 재료 소멸 없이 장대양봉이 터졌습니다. 최근에 실리콘투 포함해가지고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하락하는 애들이 많이 있는데, 삼양식품은 sell on 없이 역대 신고가 지속 점프 출발을 해줬고요. 갭상승이 나왔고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런 눌러주는 구간을 음봉을 좀 기다려서 매매하시고 지금 추격하는 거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더 간다 한들 보내주도록 하시고, SND도 마찬가지죠. 얘는 불닭 소스 회사고요. 크게 올라갔다가 추세 이탈하고 무너지는, 여기도 추세 이탈하고 무너졌고 아직은 추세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거 추세 이탈 나오면 크게 무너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합시다. 고점에서 음봉 윗꼬리 뜨고 무너졌었고, 여기도 꼬리 뜨고 무너졌고, 지금도 음봉 윗꼬리가 고점에 떴죠. 조심해야 돼요. 매출은 좋게 나왔어요. 영업이익도 호실적인데 얘는 sell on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죠. 주담 통화한 내용이 이제 시장에 돌아다니는데 특별한 하락의 이유가 없다. 그냥 덤덤하게 답변을 했다고 하네요. sell on이 나왔다고 보면 되겠고, 뭐 영업이익이나 매출이 떨어진 건 뭐 안 좋은 결과 나온 건 아닙니다. 삼양식품이 워낙 좋게 나왔다 보니까 그쪽으로 수급이 좀 갔다고 볼 수도 있는 거겠고요. 삼양 실적 좋게 나와주면서 단봉으로 우상향 하다가 121선 지켜주고, 이때도 121선 지켰죠. 121선이 기준점이었고 갭 상승으로 점프 출발. 여기 이탈하면 여기까지 또 만원, 만원이래. 100만원까지 훅 떨어지는 갭 하락은 조심을 하도록 하시고요. 여기가 싱크홀 자리입니다. 시가 112만 1000원, 112만 1000원 지키는 게 1차로 중요하고요. 최근에 저가 또 121선, 크게는 이렇게 4개 지지 보시면 됩니다. 단기 평으로 넣었을 때 5일선이 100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여기 갭하락 조심. 그러니까 이런 눌림을 좀 기다려보는 게 좋겠죠. 추격 자제하시고, 다음 SND. SND가 실적이 좋게 나왔음에도 21선 이탈이 나와버렸고, 여기 최근에 저가 80,300원, 그 다음에 75,000원 61선. 1차는 금요일에 저가 보시면 되겠고요. 3개 지지 체크하시고 4개까지면 장대양봉에 여기 장대양봉 4월 15일에 시가 7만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저가 6만원, 중간값으로 65,000원, 총 이렇게 짜라락 지지 체크하시고, 이것도 역시 이렇게 눌러주는 구간 있죠. 지금도 조금 더 빠지면 눌러주는 구간에서 1차 매수하는 게 어떨까 싶네요. 우상향으로 크게 크게 올라가는 애고, 밀릴 때 최근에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25%, 지금도 고점에서 마이너스 25% 나오면 61선 정도까지 떨어지네요. 75,000원 정도까지 1차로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시고, 신규 눌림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저기서 공략을 해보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나는 바로 갈 것 같아가지고 여기 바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하죠? 이렇게 마음이 불안불안하신 분들은 1차 매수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신아야 나는 이거 눌러주는 거 못 기다리겠다, 여기서 그냥 추격하고 싶다, 그럼 여기서 1차 매수만 하세요. 떨어지면 2차 매수하면 되잖아. 여기 떨어졌을 때 여기서 평단 낮추고 수익 전환 되니까 분할 매수를 하도록 합시다.